다음 순서인 체육대학 후보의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체육대학 기호 일 번 입후보자의 기조연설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삼십 대 체육대학 학생자치단체장 후보 기호 일 번 정한경재 부정수지입니다. 저희의 슬로건 하랑은 함께 사는 세상에서 높은 사람이 되라는 뜻으로 높다라는 의미의 하와 함께라는 의미의 랑을 사용하였습니다. 체육대학 학우들이 어디서든지 꼭 필요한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이끄는 학생회 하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공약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체육관 시설물 보수입니다. 현재 체육관 내 노후되거나 고장난 시설이 대부분입니다. 체육관 시설물 보수로 더 좋은 환경에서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 방역 및 해충 방역입니다. 체육대학 학우들의 건강을 위해 수시로 방역을 함으로써 쾌적한 환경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체육관 환경 개선입니다. 화장실 물비누 관리 및 가글 설치, 체육관 플로어 청소 등 체육관 내 환경을 주기적으로 관리하여 더 나은 환경에서 학우들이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성적 향상 격려금 지급입니다. 체육대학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직전 학기에 비해 성적이 가장 많이 향상된 학우들을 선정 후에 격려금을 지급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야식 사업입니다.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하느라 지친 학우들에게 든든한 한 끼를 제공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노트 사업 및 학용품 지원입니다. 노트를 저렴한 가격으로 학용품과 함께 제공함으로써 체육대학 재학생들의 학업 능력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여자 화장실 내 여성용품 자판기 유지입니다. 체육대학 내 여학우들의 예상치 못한 상황을 대비할 수 있도록 여자 화장실 내 여성용품 자판기 비치를 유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패널과 입후보자 간의 질의응답이 있겠습니다.
학생회라는 명칭 자체가 학생들의 대표를 뜻하는데 입후보자님의 공약은 학생들의 지난 한, 한 해에 새로운 의견이 반영되지 않아 보입니다. 체육대학을 위한 학생회의 역할과 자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 작년과 그 공약을 비슷하게 선- 선택한 이유는 올해 코로나 사태로 인해 공약이 원활하게 이행되지 못했던 것뿐만 아니라 체육대학 학생 학우들에게 가장 필요한 공약이, 공약이라고 생각되어서 공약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 대표로서 필요한 자질은 학생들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그 의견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그거 방법으로 어떻게 대처할 생각이신가요? 학생들의 의견을 어떻게 수렴할 생각이십니까?
부 후보자의 인사말을 보면 원활한 소통을 하겠다는 다짐이 적혀 있습니다. 체육대학 학우들의 건의사항을 최대한 수용할 수 있도록 체육관 곳곳에 건의함을 설치함으로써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것, 할 것입니다.
일 번 공약에서 체육관 시설 보수를 약속하셨는데 작년 학생회도 같은 공약을 약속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알고 계셨나요?
네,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보수가 완료된 시설물은 무엇이며 아직 보수가 완료되지 못한 시설물은 무엇입니까?
네, 현재 체육관의 시설물 보수는 블라인드 교체를 제외한 건의사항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체육관 외부 페인트 칠을 비롯해 체육관 내부 왁스 코팅 등을 하여 시설물 보수로 체육대 학생들이 원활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보수가 필요한 시설물은 올해 보수가 이루어지지 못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학교 측과 이야기를 해본 결과 학교 측에서는 그 코로나로 인해서 시설팀에서 해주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체육대학 특성상 코로나 상황에서도 대면 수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현재 방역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현재 방역은 그 모두가 알듯이 체육관 입구에서 그 발열 체크를 하면서 하고 있고, 학교에서 진행해주는 그 방역을 하고 있고, 내년에는 이제 저희가 학생회에서 학교 측에 있는 방역 도구를 빌려서 한 달에 한 번씩 진행할 예정입니다.
방역 물품을 직접 다루셔야 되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미 학교 측과 만나서 그 방역 물품에 대해서 한번 그 사용 방법을 배웠고 그에 대해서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칠 번 공약에서 노트 사업을 말씀하셨는데 사실 노트 사업에 사용되는 금액으로는 학생들 개개인이 할 수 없는 학생회 차원의 역할 또는 다른 사업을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대해 이 후보자, 이 후보자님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음, 노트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필요한 것이고 뭐 학용품 또한 똑같다고 생각해서 이걸 공약으로 넣었습니다.
일반 학생들이 체육관 등의 시설을 예약하여 사용하는 시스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약 시스템에 변화를 주는 것에 대해서 이 후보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학교의 시설물을 이용하는 것이고 체육관 또한 학교의 시설물으로 뭐 학교의 시설물을 허락받고 이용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뭐 저희한테 허락을 받는 게 아니고 조교실에 말하는 것이고 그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 절차라고 생각합니다.
삼십 대 학생회는 학생들과 원활한 소통을 통해 발전된 체육대학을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내년에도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과의 소통이 어렵게 될 경우 학생들과 비대면으로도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는 방안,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네이버 폼을 이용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에스엔에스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에스엔에스 사업을 추진하신다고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추진하실 생각이십니까?
어, 네이버 폼을 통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수며, 수렴하고 학생들의 의견이 가장 많은, 많이 나온 사업을 추진할 것입니다.
이 후보자님께서 체육대학 학생으로서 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 본인 또는 체대 동기나 선후배가 느꼈던 체대와 관련된 불편함이나 의견이 있었나요?
음, 뭐 불편함이라고 하면은 체육관이 노후되어서 수업을 받는데 지장이 있었던 것이고 그로 인해 체육관 내 시설물 보수를 넣었던 공약에 넣었던 부분이 있고 어, 그 부분 이외에는 딱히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패널 질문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청중분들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청중분들께서는 손을 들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중 질의응답은 온라인으로도 진행이 됩니다. 오프라인 청중의 질문을 먼저 받고 온라인 청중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질문자분들은 학과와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프라인 청중분들께서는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중분들 질문 아무도 없으신가요?
다음으로 입후보자의 마지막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체육대학 기호 일 번 후보자는 마지막 연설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체육대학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학우분들과 토론회에 참여해주신 청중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사자성어 중 화이부동이라는 말이 있, 있습니다. 남과 사이좋게 지내지만 중심과 원칙을 잃지 않는다는 뜻으로 체육대학 대표로서 자신의 중심을 잡고 주변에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모습을 보이는 회장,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체육대학 입후보자 토론회를 마치겠습니다. 삼십 분의 휴식 시간을 가진 후 다음 순서인 총학생회 후보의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총학생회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입후보자분들은 미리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